메타버스, 요즘 굉장히 자주 거론되는 단어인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그 말씀드리는 단어 중에 아는 것을 손에 한번 꼽아 보시기 바랍니다. VR, AR, XR, MR, IoT, 라이프로깅, 거울세계, 로블록스, 그리고 제페토, 마인크래프트. 요건 아실 것 같아요. 유튜브, 인스타그램. 자, 몇 개나 되시나요? <laughs> 김피디님 뽑아보셨나요? <laughs> 근데 제가 그 메타버스를 소개하면서 사실 앞서서 진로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이들 진로의 이 메타버스 큰 시장이 앞으로 엄청나게 이제 영향을 끼칠 것 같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알아간다는 마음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메타버스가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뭐 요즘에 메타버스에 올라타니 많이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그 메타버스는, 메타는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메타인지 이런 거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초월 뭐 이런 단어라면 verse는 유니버스의 우주, 뭐 가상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그래서 사실 가상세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현실적으로 지금 만질 수 있고 뭐 이제 돈을 주고 사고 팔고 이런 거는 현실 세계. 그리고 어, 인터넷으로 저희가 사실은 물건을 사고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근데 가상의 어떤 공간에서 사고 팔고 뭐 이런 것들도 진즉부터 사실 하고 있는 거죠. 그 저는 싸이월드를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알고 계시나요? 어, 싸이월드의 사실은 쓰리디 버전이라고 생각되는 게 제가 봤을 때 제페토 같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했어요. 최근에 제가 또 제페토를 한번 깔아봤습니다. 아이들이 실제로 여기에 왜 열광하는지, 이 메타버스의 산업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지만 우리 애들이 대체 왜 여기에 빠져드는지에 대한 이해가 우리는 먼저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일단 메타버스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시장 규모가 무려 천칠백 조에 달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월 이십팔일자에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페이스북에서 메타버스 관련 외부 그 연구에만 이 년간 육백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고, 그에 앞선 이천십사 년에 가상현실을 만드는 장비가 있더라고요. 오큘러스 브이알이라는 장비를 무려 이조 사천억 원에 인수를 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기업들이 이제 이 메타버스에 먼저 올라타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느냐 생각을 한번 해보면 아마존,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아이들의 어떤 이걸로 골치 아픈 <laughs> 지금, 어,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페이스북, 또 구글, 그리고 각종 게임 회사들이 이제 이 메타버스에 열을 한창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사실은 교육 관련된 것도 이제 메타버스를 통해서 앞서 말씀드린 뭐 증강현실, 가상현실로 뭐 대부분 이제 수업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뭐 졸업식 같은 것도 거기서 열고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제가 그 이 책을 보면서 이제 여기에 굉장히 다양한 사례들이 나오고 어떤 서비스들이 메타버스인지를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강연도 많이 하신 분인데 그 강원대 김상균 교수의 이제 책이에요. 세바시 강연에도 나와서 한번 보니까 그 제페토라는 곳에서 어떤 이십 대의 뭐 어떤 친구가 아바타의 의상을 만드는 거예요. 그 만들어 가지고 본인이 의상만 만드는 게 아니라 거기에 다른 친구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도록 교육센터를 열고 거기서 교육을 받아서 뭐 쓰리디로 뭐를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친구 얼마를 버느냐 이렇게 봤더니 월 한 천오백만 원 정도를, 어, 번다고 합니다. 어, 제가 우리가 이제 그 메타버스를 이해하고 조금 아, 이거 새로운 서비스인데 좀 알아가야 되나 이런 고민을 사실 하잖아요. 근데 제 경우를 들면 저는 아이티 사실 일 세대에 해당되거든요. 아이티 기업에서 일을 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구십팔 년도 그때쯤 뭐 금융위기 뭐 이래가지고 막 왔을 때 아이엠에프가 오고 막 이랬을 때 새로운 신서비스로, 어, 이런 것들이 막 디지털 서비스가 열리기 시작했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돌이켜서 한 이십 년 전 그때를 다시 떠올려 보면 메타버스라는 것도 지금 이제 시작되는 서비스인데 그때보다는 훨씬 빠른 속도로 이제 십 년 정도만 되면 엄청나게 많은 이제 상황에서 우리가, 어, 메타버스를 활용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어, 좀 아이들이 그 대화를 할 때도 엄마 그것도 몰라? 이런 얘기 이제 곧 나오겠죠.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이해를 해 간다. 그리고 우리 아이의 직업이 상당히 이쪽에 포함될 수 있다라는 이해도를 가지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전 세계에 그 이억 명 정도가 제페토를 쓴다고 합니다. 제가 제페토를 깔아서 아이 그 <laughs> 이해도 하면서 아니 대체 그래서 뭐 이걸로 뭘 한다는 거야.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그 안에서 뭐 무슨 구찌 패션쇼를 연다든지 아이돌이 거기서 콘서트를 연다든지 각종 기업들이 제휴를 해서 거기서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이억 명이면 사실 좀 어마어마한 숫자잖아요. 그리고 국내보다 해외에서 또 훨씬 활발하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서 제가 뭔가를 하지 않으면 우리한테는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지? 의미가 하나도 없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인스타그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기서 사람들이랑 어, 소통하고 뭐 채팅하고 라이브하고 이런 거 하잖아요. 똑같이 아이들도 그 제페토 안에서 옷 예쁘게 이제 갈아입고 사고, 그리고 친구들을 만나서 거기서 얘기를 하고 같이 앉아서 공연을 보고 뭐 이런 걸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코로나 상황이 왔을 때 대학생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 학교를 지어가지고 무슨 무슨 대학교 이렇게 해서 그 대학교 안에서 졸업식도 하고 입학식도 하고 강연도 하는 거죠. 진짜 우리가 생각할 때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오프라인으로 갔다면 이제는 온라인으로 가상 나의 아바타가 거기 가서 수업 듣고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조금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어요. 어, 저는 그 로블록스나 마인크래프트를 아이가 사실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뭐야 라고 한 번도 사실은 제대로 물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마인크래프트의 프로그램만 한번 깔아주고 한 번도 보지 않았는데 이번에 이제 그 이 공부를 하면서 아이에게 물어보니까 아이가 너무너무 신나서 막 설명을 <laughs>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해를 했는데 어, 이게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보다 보면 이거 뭐가 재밌을까 솔직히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 쓰리디로 구현하는 게 무한히 구현을 할 수 있고 아이가 어떤 공간을 만들고 뭐 지하세계도 만들고 우주도 만들고 뭐 다 만들더라고요. 그걸 만든 다음에 거기에 또 친구들을 초대해요. 그리고 그 본인이 만든 소스 데이터를 오픈해서 또 알려주고 서로 공유하고 발전하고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아이들이 학교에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뭐, 뭐 스크래치를 배우고 싶어요, 뭐 코딩을 배우고 싶어요 이러면은 이제 이런 가상 공간에 가서 아이가 전 세계 친구들이랑 배우는 거죠. 우리가 생각했던 배움의 약간 그 공간 아니면 생각들을 이제 뛰어넘어서 아이들이 배울 수 있구나. 그리고 그런 것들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이들은 섭렵하고 있구나. 요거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메타버스 시장 안에 이제 다양한 직업군들이 떠오르고 있는데, 어, 흔히 이제 딱 생각만 해도 어, 프로그래머 이런 사람들, 또 뭐 빅데이터 전문가, 또 뭐 코딩하는 사람들, 또 비주얼 디렉터, 그 공간들을 이제 설계하잖아요. 그리고 쓰리디의 각종 전문가들이 활동을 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VR, AR 전문가, 어, 진짜 기존에는 없었던 직업군들이 새롭게 나오고요. 그리고 앞서 설명해드린 제페토에서 그 친구가 그렇게 뭐 천오백만 원 돈을 벌고 있다 했던 친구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어, 없던 직업군이에요. 그런 직업을 본인이 만들어서 가상공간에서 교육센터를 세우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제는 그 앞서서 이제 진로를 이렇게 여러 편을 얘기 드리면서 좀 새로운 생각들을 부모로부터 해서 아이가 어떤 거에 관심을 기울이고, 아이들은 사실 안 가르쳐도 이걸 찾아서 할 거라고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막지 않고, 아, 이런 서비스는 이런 거잖아. 그래서 앞으로 이런 비전이 있구나라는 이해도가 있다면 어, 뭐 같이 파악해서 막 트래킹하면 좋지만 그럴 여유는 사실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흐름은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기사를 봐도 메타버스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오고, 그리고 강연으로 유튜브로 한번 검색해 보세요. 메타버스라고 검색만 해도 세계 다양한 컨텐츠와 그리고 그 이분의 또 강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서, 아, 내가 좀 이해를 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이제 서비스를 알려주는 곳들이 많습니다. 그 십여 년 전쯤에 저희가 유튜브나 카톡이 어땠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제가 그때는 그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를 이렇게 봤어요. 처음에. 이건 멍미했어요. 사실은. 너무 허접하고 이게 무슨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나중에 비즈니스 모델이 될 건지 생각을 못 해봤어요, 사실. 근데 지금 어때요? 어, 지금 뭐 유튜버들이 뭐 떠오르는 새 직종군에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조금 지나면 또 이제 다른 직업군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발전하는 디지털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어, 놓치지 않게 좀 잘 이렇게 따라갈 수 있도록 정보들을 어, 알고 가면 좋겠다. 그리고 이 그 서비스는 굉장히 큰 패러다임이다. 그래서 앞으로 많은 기업들이 여기에 이제 돈을 뭐 쏟고 그리고 뭔가 결과를 보려고 하겠죠. 근데 저는 이 사업이 제가 봤을 때 조금은 아, 아직은 신생 사업이고 빠르다. 근데 발전 속도는 기가 막히게 빨리 갈 거다. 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코로나의 상황과 맞물리면서 오프라인으로 활동을 못하게 되면서 더 급격하게 진전도가 높아졌다는 거는 모두 이해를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앞으로 조금씩 사 차 산업혁명, 뭐 에이아이, 뭐 아니면 VR 이런 것들의 서비스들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해요. 앞서서 국영수가 <laughs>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어, 국영수의 기본적인 것들을 해나가면서 아이가 사이드로 어, 좀 앞을 내다볼 수 있는 경험도 가질 수 있게 해주고, 저희가 진로 탐색을 중학교 일 학년 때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도 아이가 좀 다양하게 어떻게 해서 정보를 검색하고 그리고 이런 관련된 정보들을 찾아가지고 학습에 접목시키는지 그런 것들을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